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청년 윤동현입니다. 여러분들은 민족지영화와 영상 인류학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책 이 렌즈 속의 인류는 이 분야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Visual Anthropology라고 하는데 미국에는 협회도 있고 영화제도 열리면서 활동이 활발한 반면에 우리나라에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민족지영화와 영상인류학이 무엇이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족지 영화는 그 정의에 대해서 사람에 관한 모든 영화라는 생각부터 인류학자에 의해 만들어진 영화라는 생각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자가 가장 올바른 해석이라고 내세운 이 제이 루비라는 학자의 설명은 민족지 영화의 기준으로서 문화의 부분에 대한 영화이고 문화 이론의 바탕을 두며 연구 방법론을 드러내고 인류학 용어를 사용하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이 책을 쓴 이기중은 미국에서 영상인류학을 전공하였고 현재 전남대학교 인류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저자는 민족지 영화의 역사를 1950년대에 시작한 것으로 보며 당대에 활동한 5명의 감독과 그들이 만든 영화를 소개합니다. 책의 서장에 의하면 저자가 논문으로 쓴 것을 정리하여 다시 책으로 펴낸 것이라고 소개했는데 그래서 개념 설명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이 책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소개하는 5명의 감독이 각각 주창한 개념과 그들이 내세운 영화 제작 방법론을 설명한 후 그것이 영화에 어떻게 드러나는지 이것을 분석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그들의 일대기, 영화 제작 과정, 영화 내용, 그리고 영화에 나온 내레이션까지 모두 글로 써서 설명을 하고 분석까지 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것은 역사와 민족지 영화, 그리고 역사학과 영상인류학이 서로 닮은 점이 많다는 것입니다. 일단 둘 다 기록을 한다는 점에서 비슷합니다. 역사란 무엇인가를 이야기할 때 이 랑케의 실증주의 사관, 역사가의 주관을 중요시하는 콜링우드의 사관, 그리고 E.H. 카의 과거와 현재의 대화로 보는 사관이 있다면 민족지 영화는 다루는 주제가 무엇이며 그 범위를 어디까지로 설정할 것인지, 영화를 제작할 때 촬영 대상의 모습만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지, 아니면 로버트 가드너처럼 자신의 철학적 사고를 담아서 보여줄지, 단순히 감독이 관찰한 모습만 보여줄지, 아니면 장 루시의 피드백이나 이 데이비드 맥두걸의 참여적 시네마처럼 촬영 대상이 제작에 직접 참여하거나 또 촬영 대상과의 어떤 소통을 하며 그 과정을 보여줄지, 이렇게 민족지 영화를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이 있습니다. 또 역사적 사건에도 미시적 사건과 거시적 사건이 있는 것처럼 민족지 영화 또한 한 민족이나 한 주제에 대하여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존 마셜의 시퀀스 영화처럼 하나의 이벤트를 전체로 촬영하여 만들 수도 있습니다. 데이비드 맥두걸이 주장한 참여적 시네마의 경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여적 시네마는 영화 감독이 영화를 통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고 대상과의 대화를 통해 만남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옛날 방송 PD는 방송 출연자의 모습만 재밌게 보여주면 됐지만 요즘은 PD가 출연자들과 대화를 하면서 직접 방송을 이끌어가고 그런 모습이 실제로 화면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PD가 출연자와 대화를 통해 상호 교류하는 모습을 보며 그 모습 자체를 신선하고 또 다른 재미로 느끼기도 합니다. 몇십 년 전에 영상 인류학에서 나온 개념이 현재 방송계에서 이런 연출 방법의 어떤 변화로 나타난 것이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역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민족지영화와 영상인류학을 다룬 이 책도 재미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또 느끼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